할로, 이번 판은 이 각하 주변 젓가락에서 엔딩이 났고, 이 젓가락이 생각보다 좋은 듯 좋지 않은 듯 에, 그런 자리여서 음, 먹기는 좀 힘들었지만 여기 여차 여차해서 후반까지 갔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비행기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강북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제 차가 경쟁이 세-, 심해서 다행히 저희가 차 경쟁을 다 이겼고 강북 프리 파밍을 해왔고, 서클이 이제 비행기에서 멀기 때문에 대륙적으로나 비행기적으로나 소외되는 이 서해안 쪽 타면 되겠죠? 쭉쭉 넘기고, 어, 이 각하, 각하 쪽이 평지가 많기 때문에 이제 집을 사수하는 게 중요한데, 이게 중요한 건 이제 그 다음 서클이 어디로 잡히느냐가 관건이겠죠? 아, 이거 지나갈 때 보급 먹혔겠지 했는데 있었네. 보급 뭐 있었지? 어그, 어그의 길리 뭐 쏘쏘했습니다. 이걸 먹으려고 너, 내리는 순간 처맞겠죠? 서클이 리셋되면 센터 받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고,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음, 만약 서클이 젓가락 쪽으로 잡힌다면 이 집가가 베스트고, 만약 서클이 집, 젓가락 쪽으로 주지 않는다면 이 집가가 베스트입니다. 왜냐하면 이 집가를 먹으면 이제 주변이 다 평지기 때문에 이쪽으로 붙으려면 다 쳐맞아야 돼요. 어, 이 집가도 약간 부동산 투자성으로 투자해도 되긴 하는데 일단 저희는 이쪽으로 왔습니다. 운이 좋죠. 이런 건 약간 뽑기 운이죠. 그러나 앞서 말했듯이 엔딩은 젓가락 쪽이었어요. 완전 극후반 서클은 젓가락이 벗어나긴 하지만 어쨌든 젓가락 쪽이었기 때문에 이쪽 집가에 정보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정보를 쌓아야 돼요. 이런 차들은 이제 나갈, 나가기 편하게, 나갈 때 한 큐에 나갈 수 있게 돼주면 좋긴 합니다. 버기.
팀원들이 쏴주고 있고 킬 뺏겼네요. 집가 친구들한테. 이 부, 분홍색 십육 번 친구들이 총소리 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엄폐를 먹고, 이 친구들이 이제 카고로 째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다운됐고, 적극적으로 교전하지 않기만 하면 됩니다. 이 문이 열려 있어서 되게 다 불안불안하죠? 다행히 이 친구들은 어그로가 저 육 번 친구들한테 쏠렸고, 이 친구들은 이제 미래가 없습니다. 어딨어? 이 평지에서 차 한 대 갖고 저희한테도 맞고 저쪽 친구들한테도 맞고 여기 십육 번 분홍색 친구들한테도 맞고 유에이지 이렇게 와주는 것들만 잘라주면 됩니다. 와주는 것만, 돌격하는 것만 커트만 해주면 되고, 막 여기 친구들 따겠다고 아까, 아까처럼 계속 고개 내밀고 쏘다가는 헤드 또 터집니다. 이 친구들은 굳이 우리가 아니어도 이렇게 쏴줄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저희 방어구 손해보면서 할 필요가 없어요. 서클이 줄어들고 있죠. 이, 이 친구들이 이제 바퀴를 깨는 모습이고 좋은 판단이죠. 이 친구들이 되게 성가셨습니다. 초장이 파밍을 위해서 연막을 투자하고 파밍을 했고, 서클이 젓가락 쪽으로 잡혔는데, 이 젓가락의 장점은 이제 지대가 낮아서 주변 평야를 상대로 시야나 샷각의 우위를 가질 수 있지만, 단점은 너무 길어요. 너무 수비 면적이 넓어서 만약 이쪽을 먹고 있는데 저 반대편 젓가락을 누군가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피곤해지겠죠? 요, 요 사이드, 요 벽에 엎드리면 샷각이 안 나옵니다. 근데 일어서면 어깨랑 뭐, 머리가 살짝 보여요.
그런 게 단점이고, 이 뭐 젓가락은 더 길어서 말할 것도 없겠죠? 그런데, 어, 저는 그래서 여기를 좋아합니다. 여기 예, 동그란 데 있죠? 여기는 아까 말했던 젓가락의 이점, 참호로 이용할 수도 있고, 어, 다만 이쪽에서 오는, 이쪽에서 오는 친구들 커버가 힘듭니다. 그래서 한 명은 여기 시야를 보고 또 한 명은 여기 굴다리 이쪽 시야를 봐, 보고 한 명은 이제 주변 시야를 봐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삼 쿼드였기 때문에 그렇게 시야를 투자할 인원이 녹록진 않았어요. 서클이 리셋됐고 여기서 이 자리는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Good shot. 자, 이제 움직일 준비해야 돼요. 미리 자리를 잡고 기다리면 상대가 서클을 맞으면서 뛰어오다가 저희한테 다 사격을 맞기 때문에, 자, 연막을 투자하고 이 집가 친구들을 방해하기 위한 연막이죠. 이때가 지금 제일 위험합니다. 혹여나 이 젓가락에 미리 자리 잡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차가 있다면 좋겠지만 이 집가 친구들이 바퀴를 깼기 때문에 걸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멀리 총소리. 이 정도 왔는데 젓가락에 안, 소리가 안 나는 거 보고 없다. 여기 가운데 자리로 가야죠. 차 소리가 여기서 계속 났고 이 친구들 입장에선 저희를 예사, 예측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이 젓가락을 먹는 것보다 가운데 자리로 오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我看着脆皮，我们三个肉在这儿感觉呢，跟他妈摆设一样。
서클이 오고 있죠? 서클 밖에 봐야죠. 초장과 피스타치오 친구가 한쪽씩 각을 막고
别人你妈逼也
제가 주변부 시야를 보긴 합니다. 지금
过来吃水。
이 집가에 동거 중이라는 걸 지금 알아요. 저희만 알고 이 친구들은 저희 위치를 지금 파악하기 힘들겠죠?
킬각 헤드 한 대 몸 한 대. 마무리각이 안 나왔기 때문에 집가 킬은 뺏겼어요. 그러나 제가 아이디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어서 마무리를 못 받고 집가 총소리 확인됐죠. 서클이 벗어났고 적, 어, 젓가락에서, 젓가락에서 한 턴 더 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제 젓가락 경쟁이 있을 수 있겠다 예상은 되겠죠. 일단 이 집가 친구들과는 이제 피할 수 없었습니다. 젓가락에 진입을 해도 이 십육 번 친구들과는 맞닥뜨려야 되기 때문에 좀 늦게 진입하는 면이 있더라도 이 친구들을 죽이고 가야 돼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차를 끌어줍니다. 혹시나 여기 젓가락 쪽으로 가는 건 아닌가 했는데 쭉 멀리 지나가는 거 보고 저희들도 급한 대로 서클인을 합니다. 젓가락 반대편이 있는지 확인하는데 있죠? 자, 선발대 뛰고 후발대 스나가 커버해주고 후발대로서 초장에 한 명 기절시켰고 기절 로그 보고 바로 돌격하고 후발대는 커버해주고, 아, 선발대 쏘는 거 헤드 보이면 바로 따주면 되고요. 역할 부담이 아주 잘 되었죠? 아주 좋게 초장의 샷이 초장이 둘 다 죽여버렸기 때문에 아주 좋았고요. 샷이 서클이 계속 도망갔기 때문에 이 평지를 다 헤쳐가야 되는데 다행스럽게도 상대가 이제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 상대가 싸우고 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이제이를 노려야 되죠. 투척류가 많이 없었습니다. 피스타치오 친구가 각을 벌려주었고 이 친구가 총소리 냈고 보이진 않네요. 최대한 엎드려서 가야 됩니다. 이 가방이 상가방보다 낮기 때문에 이런 엎드리는 풀숲 지형에서는 더 유리하긴 해요. 이렇게 삼가방은 위로 볼록 튀어나왔기 때문에 좀 불리하긴 합니다. 근데 탄창이 더 높네요. 대탄이.
这俩都我。
최대한 이런 치코리타길 활용해야 되고, 피사 친구는 이 앞쪽에 이게 밀밭이 있긴 한데 저 같으면 불안해서 요, 여기 이쪽으로 왔을 것 같아요. 이쪽, 이쪽 부근으로. 서클이 줄어들고 있죠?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 적 확인. 일단 우리 위치는 모르고 상대가 열심히 싸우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사이에 들어가야 됩니다. 암살을 위한 폭 좋아요. 총소리 낸 대신에 폭으로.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슈퍼플레이 해주었고, 제가 커버 사격을 하는데 킬은 안 떴고, 초장이 살려주는 와중에 제가 열심히 견제를 해야겠죠? 못 살리게 마무리해주고, 이 폭은 좀 길었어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초장이 마무리했습니다. 어, 이번 판에서는 초장이 아주 잘해주었고, 어, 젓가락 돌격 때나 이렇게 마무리 때나 어, 아주 아주 활약을 많이 해주었습니다. 피사 친구도 막판에 두 명을 한 번에 눕히면서 다운됐지만 결과적으로 한 번에 두 명을 눕히는 슈퍼플레이로 전세를 바꾸었죠. 뭐 저는 딱히 한 건 없었고, 이번 판에서 이제 젓가락 자리의 장단점 같은 거 살펴볼 수 있었고, 젓가락을 먹을 거면 차라리 여기를 먹는 게 좋아요. 음, 그렇습니다. 마무리하죠.